자, 전세난에 지친 청년들, 서민들 입장에서 좀 납득하기 어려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부가 민주노총, 한국노총에 각각 55억 원씩 전세 보증금과 시설 수리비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이 국민 혈세로 거대 민노총의 보증금을 내야 하는 상황에 논란이 일고 있는 건데요. 자, 이렇게 100억이 넘는 현금 지원이 들어가는 상황, 이 상황 저도 좀 보면서 참 이게 맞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네, 일단 민주노총, 한국노총은 사실상 굉장히 어떤 이익 집단, 많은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집단으로 많이 이제 알려져 있죠. 근데 뭐 그 100번 양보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전체 임금 노동자 중에서요, 노조에 가입하는 비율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13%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단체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전체 임금 노동자들의 많은 부분을 대표한다고 볼 수도 없습니다.
네.
근데 이런 특정 집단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특정 집단에 왜 이렇게 그것도 쪽지 예산으로 아무 근거 없이 그냥 이렇게 돈을 주는지 명목을 보니까 지금 전세 보증금 준다 그러고요.
네.
시설 내용 보니까는 엘리베이터 건설하는 거, 그다음에 난방기 드리는 거, 뭐 지하 주차장 짓는 거, 뭐 이런 거에 지금 드는 돈을 거의 이건 뭐 복지를 하라고, 이 단체의 복지를 하라고 국가의 세금을, 공공기금을 지금 주는 거나 다름이 없는 겁니다. 정말 이건 납득되지가 않습니다.
네.
전세보증금만 일단 보자고요. 주거시설을 국가가 지원을 할 때는 이런 어떤 특정 집단에 지원하는 건 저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 뭐 가령 정말 힘든 청년이라든지 그러니까 우선 그 지원 그 순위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럼 정말 힘든 청년 아니면 뭐 한부모 가족 아니면 어떤 그 소득 수위에 대해서 뭐 이런 기준으로 주거 정책이 이루어지는 것이지 뜬금없이 갑자기 어떤 뭐 이런 특정 집단에 전세 보증금을 준다? 이건 정말 납득하기 힘든 그냥 민노총과 한노총의 이재명 정부에 대한 그냥 청구서, 그 청구서를 해결해 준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네. 심지어 민노총은요, 연 4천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민간 단체입니다. 이런 단체의 전세 전환 비용을 정부가 부담하는 게 맞는지 이런 비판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손수조 대변인도 말씀하셨다시피 우리나라 노조 조직률이 13%밖에 안 된다면 나머지 87%의 노동자들은 노조에 소속되지 않은 채 그냥 살아가시는 분들인데, 그렇다면 87%를 위한 노동정책을 구현하셔야지 왜 13%를 위한 노조정책을 구현하시는지 거기에 대해서 저는 의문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비판을 해왔고, 노조를 위한 정책만 너무 많고 노동을 위한 정책은 없다고 계속해서 뭐 국민의힘을 비롯해서 핀잔을 많이 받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결국에는 무언가 또 결탁사항이 있는 것이 아닌지 또 이런 의구심을 불러일으킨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예산 집행은 굉장히 편파적이라고 비판받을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의 노동정책이 노동을 위한 것이 아니라 노조를 위한 것이라고 자꾸만 꾸지람을 듣는 것인데, 민주당이 계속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선거에서 노조를 통해서 무언가 유리한 득표율을 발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또 이러한 의문에 꼬리표를 달게 되는데, 제발 저 87%의 조직되지 않은 노동자들을 위해서 정부가 과연 이 집권 세력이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그 부분부터 국민들께 잘 설명하셔서 누구나 공감받고 합리성이 가득한 노동정책을 만드셔야지, 자꾸만 노조만 편드시면 노조정부라는 또다시 나쁜 그런 프레임에 쌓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충고를 드린다면 노동을 위한 정책을 좀 펴주시고 노조를 위한 정책, 특히 양대 노총 위주의 대형 노조 중심의 노조 정책은 조금 다음에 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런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산 자체도 문제지만 또 이 예산이 편성된 절차도 좀 의아한데요. 아까 전에 대변인님께서도 얘기해 주셨는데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갑자기 슬쩍 이렇게 반영된 이른바 쪽지 예산 방식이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절차적 정당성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요. 국민의힘에서는 이번 지원을 정권 교체 대가성 예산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좀 보시나요?
이 도대체 예산을 다룸에 있어서 절차적 정당성 이거 뭐고 기준도 없고 뭐 명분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 예전에 이재명 당시 야당 대표 때 윤석열 대통령의 특활비, 대통령 특활비 다 깎았죠. 그냥 깎은 것도 아니고 0원으로 만들어버렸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쓸데없는 예산이라고 했습니다. 그 쓸데없는 예산 본인이 대통령 되자마자 다 살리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기준도 없고 명분도 없고, 예, 이 예산은 그냥 자기 돈처럼 지금 막 쓴다는 느낌밖에 안 듭니다. 그래서 이 예산을 가지고 지금 정말 이 무도하게 나오는 부분을 정말 이야기가 힘들고요. 특히 민노총 이야기를 우리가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절차적 정당성까지 이렇게 다 파괴하면서 돈을 이렇게 주냐? 뭐 거의 지금 주는 거죠, 사실. 왜 이렇게 주냐? 어떤 집단이길래? 민노총은요, 지난 9월에 민노총 간부가 간첩 활동으로 9년 6개월 대법에서 확정받은 조직입니다. 명목 그게 뭐 때문에 받았냐면은 대한민국 체제 전복입니다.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위해서 북한의 지령을 받고 활동한 것이 대법에서 9년 6개월 확정을 받은 그 간부가 소속된 곳이 바로 이 민노총이라는 곳이에요. 근데 어떻게 대한민국 정부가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노렸던 그 간부가, 그 범죄자가 소속돼 있는 단체에 이렇게 절차적 정당성까지 무시하면서 55억. 그러니까 총 하면 100억 넘는 거지 않습니까? 이런 돈을 시혜성으로 줄 수가 있느냐. 이것은 굉장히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니 이러다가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꾀하는 사람을 돕는 거를 지금 이재명 정부가 하고 있지 않냐. 이재명 당신도 지금 대한민국 체제 전복을 꾀하는 거 아니냐. 왜 동조하냐. 이렇게 얘기하면 뭐라고 할 겁니까? 한번 묻지 않을 수가 없네요.